안녕하세요. 사랑과 연애의 모든 잡식을 이야기하는 미남자입니다. 요즘에는 기혼 여성분들의 외도가 남자 못지않게 많다고 하죠. 그로 인해 외도로 인한 가정 불화를 겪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여자가 외도로 빠지는 가장 큰 세 가지 이유에 대해 이야기하겠습니다. 보시고 도움이. 첫 번째는 부부관계 횟수입니다. 보통 결혼 10년차 이상일 경우 부부관계 횟수는 줄어들게 됩니다. 하지만 한 달에 평균 2회 미만이라면 아내가 바람을 피울 가능성이 있습니다. 물론 여자마다 다르겠지만 아내가 만약 성욕이 강하다면 한 달에 2회로는 불만이 쌓일 수밖에 없습니다. 그러면 남편 몰래 애인을 만들 수도 있습니다. 집 밖에 나가면 여자를 꼬시기 위해 혈안이 되어 있는 남자들이 많기에 아내가 마음만 먹으면 언제든지 바람을 피울 수가 있다는 거죠. 여자들의 심리 한구석에는 남자가 자신을 원하기를 바란다고 합니다. 여자들은 자신을 원하는 남자를 싫어하는 여자는 없습니다. 가장 가까운 배우자에게 자신을 원하는 걸 못 느낀다면 여자는 직접 찾아 나서게 됩니다. 두 번째는 아내를 무시하고 존중하지 않을 때입니다. 바람 피우는 여자들은 외도하는 남자와 다정한 감정적인 유대감을 즐긴다고 합니다. 항상 남편은 다정한 대화를 떠나서 무시와 존중하지 않는 태도를 보임으로써 아내는 자신에게 다정하고 존중을 취하는 남성에게 마음이 갈 수밖에 없습니다. 세 번째는 남편의 외도입니다. 아내가 남편의 외도를 알아버리는 순간 그동안 가족들을 위해 하고 싶은 것도 못하고 남편의 무심하고 섭섭했던 모든 일들이 생각나며 가장 큰 배신감에 자신이 억울해지기 시작합니다. 아내가 가족을 위해 사는 동안 남편은 그 여자와 맛있는 것 먹고 좋은 곳으로 여행 다니며 재미있고 즐겁게 지냈다고 생각하면 분노가 차오르게 되죠. 그 순간 아내는 억울했던 지난날을 생각하며 나가서 옷도 사고 가방도 사고 놀러도 다니게 됩니다. 그러면서 자연스럽게 남자를 알게 되고 만남을 가지게 되죠. 그리고 새롭게 알게 된 남자의 꼬심에 아내는 작정하고 바람을 피게 됩니다. 여자는 남자와는 많이 다릅니다. 외도와 가정이 별개라고 생각하는 남자와는 달리 여자는 한 사람을 중심으로 모든 감정과 생각을 적용시킵니다. 한마디로 다른 남자가 내 마음에 들어오면 그 남자를 중심으로 살아가려고 합니다. 대체적으로 남자의 바람은 작은 불씨라 빨리 잡을 수가 있지만 여자의 바람은 큰 산불과 같기에 빨리 잡을 수가 없습니다. 한번 떠난 여자의 마음은 되돌리기가 어렵다고 하죠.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